하박국 2장 13절 하반절입니다. ויכהו עמים בדי אש ולאומים בדי ריק יעפו입니다. 여기 실룩 파숙 자켓카톤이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는 맨 앞에 있는 ויכהו 그리고 יעפו 이렇게 두 가지가 보입니다. 앞에서부터 해보면요. ויכהו라는 말은 קל ויקטול 뭐나 입니다. 하고 3인칭 남성 복수이고요. 어근은 요드 김멜 아인입니다. יגע 동사이고요. 이게 struggle 요런 뜻이에요. 그래서 노력하다, 뭐 고생하다 요런 뜻입니다. 그들이라는 게 주어고요. עמים은 그 명사 עם에다가 히렉 요드 멤이 와서 복수가 됐습니다. עם이 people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백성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주어가 복수였으니 요것도 복수고요. 또 3인칭 남성입니다. 그러면 요 עמים이 주어가 되는 거고요. 백성들이 고생했다, 고생할 것이다, 아니, 고생했다 라는 뜻입니다. פדי라는 말이 왔는데요. 전치사 베에다가 די라는 말이 왔습니다. 그리고 마캡으로 אש가 붙었는데 אש가 fire라는 뜻이에요. 불이고요. ב는 in, by, with 였고요. 여기 띠는 때는 그 사전에 검색하면은 뭐 만족시키다 뭐 요런 뜻으로 안내를 해줍니다. 그런데 이게 좀 느낌이 없어서 일단 자켓카톤 앞까지만 찍어놓고 사전을 보면 요렇게 떼이를 좀 풍부하게 서술을 합니다. 지금 제가 찾고 있는 게 떼이고요. 이거는 BDB라는 사전 완성형입니다. 그래서 그 두 번째 용례를 보면은, 아니, 두 번째 안내를 보면은 combine with 빼나 케라고 이제 안내를 해줘요. 혹은 mean이랑 연결될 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여기 빼랑 연결된 떼이를 보고 있는 거니까 요걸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פדי라고 보여지는 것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고요. 마침 여기 하박국 2장 13절이 보입니다. 그래서 the people's labor for fire 여기 פדי אש라고 되어 있고요. פדי אש가 우리가 방금 봤던 요겁니다. פדי אש. 그래서 요 뜻이 불을 위해서 only to satisfy the fire 불만 만족시킨다 라는 거니 불타버릴 것들 자기가 열심히 무언가를 struggle해서 얻어냈지만 참고로 여기 labor라고 지금 번역한 거를 저는 struggle이라고 소개를 드렸던 동사입니다. 맨 앞에 있던 동사요. יגע 동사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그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스스로 가지는 게 아니라 불타버릴 것들을 빼앗겨버릴 것들을 위해서 일한다라는 거고요. 일단 돌아와서 그러면 이 פדי는 그냥 무엇 무엇을 위해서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해서 다시 돌아와서 문맥을 정리해보면 이런 거지요. 백성들이 불타버릴 것을 위해서 고생한다 하고 ול가 왔습니다. ו는 and이고요. 레, 아이고 레가 전치사가 아니라 이게 לאום이라는 말에 히렉, 아, 요드, 아니, 히렉 요드 멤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 לאום이라는 단어가 요것도 백성이라는 뜻 혹은 people이라거나 nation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민족이라고도 번역이 되죠. 민족들이라는 뜻이고요. בדי가 또 나왔습니다. 하고 ריק라는 말이 왔는데요. 이 ריק가 nothingness라고 지금 사전은 안내를 해줘요. 그래서 공허 혹은 뭐 무익함 뭐 요 정도로 번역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יעפו라는 말을 parsing해보면 Qere imperfect 3인칭 남성 복수의 어근은 요드 아인 페이입니다. 그래서 עפה 동사인데요. 이게 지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주어는 요거겠다 싶지요. 백성들이 혹은 민족들이 공허한 것, 무익한 것을 위해서 지쳤다, 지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고 보니 아까 전에 여기 요 בדי ריק도 나와 있어요. And the nations weary themselves for what is empty. Empty가 제가 nothingness로 번역한 ריק인 거고요. 그들 스스로를 힘들게 만들 거야. 왜, 무엇을 위해서냐면 공허한 것, 비어 있는 것을 위해서 노력, 힘, 스스로를 지치게 할 거야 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무언가를 열심히 하는데 힘, 뭐 아무것도 아닐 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ויגעו עמים בדי אש ורעומים בדי ריק יעפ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스스로 뭘 해도 헛될 거다. 하나님 만군의 야훼께서 그렇게 행하실 거다. 봐라.